안녕하세요. 온유한 밤입니다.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어요. 누군가에게는 아무 일도 없는 하루였겠지만 누군가에겐 속으로 몇 번씩 한숨을 삼킨 날이었을지도 모르죠. 오늘 이야기는 그런 당신을 위한 이야기예요. 말은 안 했지만 서운했던 순간. 혹시 지금 떠오르는 장면 있으신가요? 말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속으로 삭이고 넘겼던 그 말 한마디, 그 표정, 그 태도. 왜 그렇게까지 서운했는지도 잘 모르겠는데 그날 이후로 마음이 조금씩 멀어진 기억. 저도 그런 적 있어요. 친하다고 생각했던 친구가 있었거든요. 제가 너무 힘든 일이 있어서 나 좀 볼 수 있을까 했는데 오늘은 좀 피곤해서 못 나가겠다는 말이 돌아왔죠. 아, 물론 이해는 돼요. 누구에게나 피곤한 날이 있고 사정이 있잖아요. 근데 그날 진짜 무너져 있었거든요. 그때 그냥 말없이 웃으면서 아니야 괜찮아 푹 쉬어 라고 했지만 속으론 좀 서운했어요. 그 이후로 그 친구랑 예전처럼은 못 지내겠더라고요. 또 어떤 날은 회사에서 제 아이디어를 가로챈 동료가 있었어요. 회의 시간에 당당하게 말하는데 어? 저거 내가 어제 말했던 건데? 싶더라고요. 말하면 괜히 찌질해 보일까봐 또 그냥 웃고 넘겼죠. 그리고 생각했어요. 아, 내가 참 말 못하는 사람이라고. 근데 그게 문제더라고요. 말 안 하고 쌓인 서운함은 언젠가 감정 폭발로 돌아오거든요. 사실 우리 다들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거 아닐까요? 서운해도 참는 거, 속상해도 아무렇지 않은 척하는 거. 왜냐하면 상대가 날 이해 못 해줄까봐, 혹은 내가 너무 예민한 사람처럼 보일까봐. 그래서 말 안 해도 알아줬으면 좋겠다는 그 바람만 조용히 간직하게 되는 거죠. 근데 오늘 이 밤엔 그 마음 그냥 조용히 꺼내봐도 괜찮지 않을까요? 여기 온유한 밤이니까요. 혹시 지금 나도 말은 안 했지만 진짜 서운했었다 싶은 순간 있다면 지금 마음속으로 한번 떠올려 보세요.
지금 떠오른 그 장면, 사실 그게 당신 잘못은 아니에요. 그때 말하지 못했던 것도 충분히 이해되고 괜찮은 선택이었어요. 사람마다 표현 방식이 다르고 그 순간 우선순위가 다를 수도 있으니까요. 하지만 서운한 감정 자체는 절대 틀린 게 아니에요. 마음이 느꼈던 감정은 언제나 정답이니까요. 그리고 우리 가끔은 서운해라고 솔직하게 말할 수 있는 용기를 조금씩 연습해보면 좋겠어요. 물론 처음부터는 어렵겠지만 그때 너한테 좀 서운했어. 내 입장에선 그게 좀 마음 아팠어. 이런 말들로 시작해보는 거죠. 그 한마디로 관계가 무너질 수도 있지만 그 한마디 덕분에 관계가 더 단단해질 수도 있으니까요. 오늘도 누군가에게 말은 안 했지만 서운했던 당신. 괜찮아요. 그 감정이 잘못된 게 아니라는 걸 이 밤엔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해요. 그리고 혹시 당신이 모르게 누군가를 서운하게 했을지도 몰라요. 우리 모두 완벽한 사람은 아니니까요. 그래서 더더욱 서로를 이해해주고 다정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. 이 밤이 끝나고 또 내일이 오겠지만 오늘 느꼈던 이 감정들 혼자만의 시간이 되지 않도록 제가 곁에 있어 드릴게요. 지금까지 온유한 밤이었습니다.